뭐였지? 공심채 볶음 하나랑 네. 푸팟퐁 커리에 자스민 라이스 하나 추가해 주시고 네. 팟타이에 땅콩 혹시 들어가면 빼주실 수 있나요?
네, 아예 빼드릴까요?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아, 그리고 제로 콜라도 하나 주세요.
네.
팟타이.
오늘 하움 가서 머리 했는데 마음에 들어요. 앞머리도 잘라주시고 제 머리숱이 엄청 많은데 머리숱도 이렇게. 그리고 집에 와서 와플 돼요.
인절미 빙수랑 크로플이랑 그래놀라랑 요거랑. 아, 어? 네. 귀여워.
올리브.
아, 맞아, 맞아.
눈이 반짝. 셀러키에서 샌드위치 샀어요. 나이키 맨투맨. 크게 입으려고 라지 할까 했는데 M으로 샀어요.
퀄리티에 따라서 약간 외국의 식물들도
패브릭을 생산하는 덴마크의 크바드라트와
빨리 와, 네 자리야. <laughs> 아니.
야, 뭐야, 언제 바깥에 있었어?
조수석에 앉아있어. 빨리 와, 네 자리야.
주차하세요.
네가 했어?
어, 했지.
아, 밀키트지?
아니야, 밀키트라니. 먹어보면 달라.
야, 진짜?
진짜 네가 했어?
어머, 이거 언제야? <laughs> 진짜 신기해. 어머, 이거 뭐 할 때야, 우리? 그러니까 이거 뭐 해보였지, 우리? 근데 되게 오래됐다. 5년 전이라는 거잖아.
그러게 오래됐네. 근데 사실 변한 건 없어.
1도 없어.
똑같이 생겼어, 그냥.
야, 완전 매칼. 뭐야, 이거 뭐 넣었어?
너 매운 거 좋아하잖아.
맛있지?
맛있어, 완전 맛있어.
맛있어. 집 고추장과 <laughs> 간장과 뭐 이런 거 잘 섞으면 이렇게 돼요.
야, 완전 맛있어.
진짜?
내가 너무 원하는 스타일이야.
나 텀블러에 담아가도 돼?
나 직접 한 거야.
그러니까.
뭐야, 나 곰돌이푸.
나 그 고르면 돼. 자, 곰돌이푸.
헬로키티.
<laughs> 아니야. 야, 이거 선택권을 줘.
아, 나 푸가 좋아, 나 푸가 좋아.
헬로키티.
나 푸가 좋아. 나 포장지 너무 이쁘다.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하셔야 돼요.
왜 안 보이지?
<laughs> 벌써 자?
뭐야?
할매!
뭐야?
지금 시간이 몇 시야?
벌써 자? 야, 귀여워, 귀여워.
9시라서 벌써 아이고 이거 벌써 잘 시간이야.
야, 그거 병원 아니지?